네. 다림줄과 심판.
네.
우리가 이제 다림줄이 뭐냐, 다림줄 하니까 다림줄을 모르시는 분도 또 많이 있더라고요. 근데 자, 이게 다림줄이에요. 이게 다림줄이에요. 네. 이 다림줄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니죠. 그죠? 그런데 이거 하나 가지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못하는 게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못하는 게. 신기하죠? 김감사 원장이 거짓말한다? 이제 한번 보세요. 자, 제가 그 중에 예를 하나 드릴게요. 자, 이 바나나가 있죠. 바나나가 이게 뭐, 우리 사람한테 어떻게 좋을까요? 나쁠까요?
좋다 그러죠.
네? 근데 목사님 구분하시겠어요? 이게 좋을까요? 나쁠까요?
뭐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고.
그죠? 네. 어때요?
저요?
아니, 우리, 예.
그거요?
건강.
나쁘죠.
예?
나쁘죠.
나쁘죠? 어때요? 좋을까요? 나쁠까요? 네. 자, 그런데 아모스 7장 8절을 보면, 여기 보면 하나님이 직접 사용하신 방법이 이 다림줄이에요. 그런데 저는 이런 쪽으로만 성경을 보기 때문에 알죠. 근데 일반 목사님들 잘 모르시더라고요. 다림줄이 뭔지도. 여기 아모스 7장 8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았느냐 보느냐?
네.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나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자, 이 다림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을 뭐라고 해요? 심판한다고 그랬거든요. 이게 하나님이 직접 쓰신 방법이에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다림줄 오면 뭐 미신인 줄 알고 이렇게 잘못 알고 있어요. 모르면 배워야죠. 그죠? 그냥 미신이라고 그냥 저기 치부하지 말고. 그래서 제가 이걸 6년을 강의하고 있는데 참 안타까운 게 이 좋은 걸 알려준다는데도 참 관심이 없고 이게 인연 닿는 사람만이 오는 거예요. 인연 안 닿는 사람은 저는 이거 못 배운다고 봐요. 그냥 그렇게 살면 돼요. 그런데 이게 지혜의 보고예요. 여기에 모든 게 다 들었어요. 자, 그럼 심판이 뭐냐? 심판이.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직접 심판했어요. 김감사가 뭐 심판한 게 아니고. 그런데 하나님이 쓰신 방법을 우리도 배워서 쓰자 이게. 성경이 뭐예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하는 게 성경이잖아요. 우리 성경 배우는 목적이 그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다림줄 사용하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우리가 그걸 배워서 사용하자 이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은 될 수 없지만 성경이 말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과 예수님을 닮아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 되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쓰셨던 방법 우리도 사용하면 되는 거라요. 그 방법을 배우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심판의 방법은 종류는 되게 많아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이것도 내가 심판할 수 있어요. 이게 인간의 건강에 좋은지 나쁜지를 금방 알 수 있어요. 자, 보세요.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도 이제 3주면은 다 똑같이 저랑 돼요. 지금은 여러분 이해를 못 할 거예요. 자, 보세요. 이게 지가 가만히 있어 이렇게 돌아요. 어디로? 왼쪽으로. 네, 왼쪽으로 돌아요. 여러분들이 창세기 1장 1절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거예요. 이걸 이해를 못 하세요. 자, 제가 이걸 손으로 돌린다고요? 자, 그럼 이걸로 해볼게요. 이건 엘로드라는 거예요. 모세가 처음 썼던 거예요. 네. 자, 이게 오른쪽으로 돌면 생기가 나와요. 좋은 파동이. 왼쪽으로 돌면 나쁜 파동이 나와요. 자, 이걸 붙잡고 이건 지가 자유자재로 돌게끔 이렇게 흔들게 놔두는 거예요. 그러면 얘가 파동을 잡으면 얘가 왼쪽이고 오른쪽이고 돌기 시작해요. 자, 이거 가지고 제가 바나나를 찍어볼게요. 자, 네. 어때요? 왼쪽으로 돌아버리죠.
네.
네, 왜 그럴까요?
마이너스.
이건 우리가 사기 파동이라, 사기 파동. 사기 파동 뭐냐면 내 유전자를 변형시키는 파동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먹으면 죽는다는 거예요. 금방 죽진 않지만 이게 이제 쌓여서 유전자를 변형시키면 병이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자, 제가 이 껍질을 까보겠습니다. 바나나 껍질. 자, 이렇게 바나나 껍질을 까서 그 다음에 한번 돌려볼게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나. 자, 이 바나나 이 파동을 제가 손바닥으로 읽어볼게요. 어때요? 시계바늘로 돌죠?
네.
네, 이건 뭐예요?
오른쪽.
생기 파동, 플러스 파동. 자, 그러면 이걸 제가 손으로 돌린다고요? 이제 손으로 돌린다고 하는 분들은 창세기 1장 1절을 이해를 잘 못하시는 거예요. 이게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제 바나나 속 껍질을 제가 이제 찔러보겠습니다. 자, 네.
오른쪽으로 돌죠.
네.
왜 그럴까요? 자, 껍질에다 돌렸더니 왼쪽으로 돌았어요. 그죠? 근데 살에다 돌렸더니 오른쪽으로 돌았어요. 여러분들이 기도해서 이거 분간할 수 있을까요?
못하죠.
쉽지가 않죠. 이렇게 분간할 정도로 기도를 하는 분들은 아마 24시간 기도를 하셔야 될 거예요. 쉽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기도해서 되는 게 있고 기도해서 안 되는 부분도 있어요. 또 기도해서 이 정도 되는 분들은요, 그건 한 10,000분 중에 한 분 정도. 제가 보기엔 그렇게 봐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목사님들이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기도해서 해결하는 부분이 있고 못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기도해서 응답받으려면 시간 걸려요. 이건 바로바로 돼요. 바로바로. 자, 왜 그러냐면 이 껍질에 뭐가 들었어요? 방부제.
농약, 농약.
농약 방부제. 그래서 왼쪽으로 도는 거예요. 그러면 껍질 안에는 오른쪽으로 돌았어요. 여기는 자연 그대로. 그래서 우리가 껍질을 먹으면 뭐예요? 농약을 먹는 거예요. 그 껍질은 유전자를 변형시켜요. 농약이나 이 화학약품 이런 것들은 유전자를 변형시켜서 우리 병을 만든단 말이에요. 그걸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다림줄 빼놓고는 이걸 가지고 농약 검사소에 가서 검사하기 전에는 알 수가 없어요. 맞죠? 이렇게 신비한 기술을 가르쳐 주는 건데요. 이건 하나님이 쓰신 방법이라니까요. 제가 거짓말이지 다른 저기 아모스 7장 8절을 읽어보시라고요. 거기 그렇게 돼 있으니까. 자, 그러면 왜 이게 이 파동이 이걸 이룰 수 있냐? 여기 창세기 1장 1절을 보면 하나님이 뭘로 만들었 세상을?
천지를 창조하셨.
말씀으로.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했어요. 그죠? 세상을 만들었다는 거거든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유대인들이나 아니면 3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목회자들한테 물어보면 다 뭐라 그래요? 이 뜻이 뭔지를 제가 물어보면 말씀으로 세상을 만들었다고 그 답이 거의 다 대동소이예요. 그런데 그렇게 대답하는 것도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런데 과학적으로 성경을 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연구하는 게 성경을 과학과 파동과 유전자를 빌려서 푸는 거예요. 저는 성경을 변조하거나 이러진 않아요. 성경을 그대로 놓고 그걸 파동과 유전자로 해석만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영어를 잘 모르면 영어를 놓고 다른 사람이 한글로 해석해 주는 거 똑같아요. 네, 그렇게 보시면 돼요. 자, 이 창세기 1장 1절에 사실은 세상의 모든 비밀을 알 수 있는 여기 보화가 들어있거든요. 그런데 그냥 말씀에 말씀. 자, 이 말씀은 뭐예요? 소리. 그죠? 이 소리는 뭐예요? 이건 파동. 이게 눈으로 보인다면 참 좋죠. 그런데 요즘에 사이메틱스라 해서 과학이 발달해서 이제 말씀이 소리, 말씀과 소리와 파동이 보이는 거예요. 이제 보이는 게 과학이 발달했어요. 그게 다 보여요. 여러분들이 이 자외선 같은 거, 이 프리즘으로 넣으면 무지개색이 나오잖아요. 빨주노파 파남보가. 그죠? 이제 그런 시대가 지금 왔다니까요. 그런데 기독교인들은 아직도 이게 무슨 꿈인지 생시인지 모르고 계시더라, 이거죠. 이걸 알아야 되는데. 세상은 그렇게 앞서가는데 세상보다 뒤떨어진 게 기독교인이 아니잖아요, 원래가. 그죠? 그래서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 지금 기독교 그 역사를 보면 성경 해석 방법도 그렇고 이 여러 번 바뀌어서 발전을 해왔거든요. 찬송가도 그렇고. 제가 찬송가를 지난주부터 이제 그 해설을 올려요. 요약해서. 그런데 찬송가도 보면 정말로 많은 변화가 있었어요. 처음에 곡도 몇 곡 안 됐고, 근데 지금 이제 최근까지 652곡인가 이렇게 늘어났잖아요. 그죠? 앞으로 더 늘어날 거고. 세상은 그렇게 바뀌는데 성경의 해석을 제대로 이 과학적으로 이렇게 분해해서 해야 되는데 그건 아무도 하는 사람이 없더라고요. 왜 그런가 제가 생각했어요. 파동과 유전자가 알려진 지가 한 15년밖에 안 돼요. 그게 과학적으로 증명이 돼야죠. 그래야 그걸 가지고 성경을 증명을 하죠. 그런데 하나님은 과학이시고 성경은 과학인데 과학이 증명하려고 보니까 과학이 발달 안 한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도 증명을 못하고 수천 년 동안 이게 증명이 안 되고 지금까지 온 거예요. 그런데 2003년에 유전자가 이제 증명이 되고 파동이 증명이 돼요. 과학적으로. 그러니까 하나님 과학이시고 성경은 과학이니까 성경은 뭘로 증명해야 돼요? 과학으로 증명해야 돼요. 그래야 세상 사람들이 어? 저거 진짜네. 어? 하나님 진짜 계시네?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